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독서 많이 하고 계신가요? 네, 책 읽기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물론 놀러 다니기도 좋은 날씨지만, 네, 우리 어머님들 이번 가을에는 나 좀 읽었다, 그리고 읽기 면에서 성장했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우리 아이들 독서보다도요, 우리 어머님들이 책의 바다에 빠지시는 그런 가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느린 학습자들 어머님들과 공감대를 좀 만들어 보고 싶은 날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 느린 학습자를 어떻게 배려하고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는 마음을 가지시는 일반 아이들을 키우시는 어머님들을 위한 영상이기도 합니다. 제가 일반 아이도 키우고 있고 느린 학습자도 키우고 있다 보니까 네, 정말 양가 감정이 많이 들어요. <laughs> 늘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어머님들의 마음이 모두 다 참 이렇게 곱게 고맙게 느껴지는 그런 날들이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느린 학습자에 관한 학교생활 어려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면 빼놓지 않고 꼭 등장하는 댓글이 있습니다. 뭐냐면, 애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왜 일반 학교를 굳이 보내세요? 애를 일반 학교에 보내서 지금 이런 상황을 만드신 거 아닌가요? 그리고 얘가 이런 식으로 학교에서 행동하면 일반 학교의 다른 아이들도 불편해해요. 차라리 홈스쿨링을 시키세요. 대안학교를 보내세요. 대안학교 많아요. 홈스쿨링도 괜찮아요. 하시면서, 네, 물론 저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하신 말씀이지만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서운할 수 있는 그런 댓글을 많이 받았어요. 저희가 설마 하니 <laughs> 고려해보지 않았겠어요? <laughs> 제가, 네, 검색의 여왕입니다. 실천력 짱이에요, 저는 진짜. 네. 어디 무슨 학교 있다 그러면요, 그 주 안에 가보지 않으면 잠이 안 오는 사람이에요. 아이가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학교 있으면요, 저는 아무리 멀어도 꼭 가보고 결정하는 사람이고요. 그걸 초등 내내 했어요. 정말. 네. 남편만 고생했죠. 운전하고 막 따라다니느라. 네. 왜냐하면 아이에게 그래도 덜 상처받을 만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고요. 그게 부모로서 도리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반 학교를 보냈을 때 받게 될 상처들, 그리고 실제로 받은 상처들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다른 환경이 있다면 당연히, 예, 아이를 그쪽으로 바꿔주고 싶은 마음인데요. 왜 그런 걸 선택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반 학교를 다니고 있고 중학생이에요. 초등학교도 일반 학교를 나왔습니다. 약간 히스토리를 말씀을 드리자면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는 아이가 발달이 느리고 언어가 말이 좀 느린 정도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능 검사를 했는데 지능이 정말 경계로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 그때 아이가 7살이었고 큰아이가 연년생이다 보니까 8살이었어요.
큰아이 1학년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하러 갔어요. 학부모 상담을 하러 가서 선생님께서 우리 큰아이가 이제 워낙 의젓하니까 어쩜 이렇게 아이가 의젓하냐라고 물어보셔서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만 둘째 동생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떠밀리듯 철이 든 사연을 이야기를 했죠. 엄마가 맨날 동생이랑 치료만 다니는데 큰애가 철이 안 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철든 큰애를 이제 담임 선생님이 좀 짠하게 생각을 하시고는 혹시 둘째가 내년에 입학을 할 거냐 그랬더니 네, 입학 여기 하고 싶은데 선생님 잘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했더니 큰애 담임 선생님께서 교장 선생님께 부탁을 해서 본인이 저희 둘째 아이를 1년 동안 맡아주기를 신청을 하겠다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이례적인 그런 상황이지만 교장 선생님께서 허락을 해주시고 배려를 해주시면 가능한 상황이라고 하시고, 제가 그래서 학교에 따로 찾아가서 정말 울며 불며 사정을 했어요. 일반 학교 지금 형이 다니는 학교를 다니고 싶어 하고 어쩌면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담임 선생님의 특별한 배려가 필요한 아이다. 저희 큰아이를 너무나 잘 맡아주신 그 선생님을 저희 둘째가 또 이렇게 한 해 동안 만날 수 있게 교장 선생님께서 배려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많은 회의 끝에 그렇게 가능하게 해주셨어요. 정말 특이한 케이스죠. 정말 제가 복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1년을 잘 보냈는데 문제는 그때만 해도 경계성 지능이었는데 아이가 그때 이후로 계속 지능이 떨어지기 시작을 해서 결국 경계성에도 못 미치는 장애 3급에 해당하는, 누가 봐도 명백히 지적 장애에 해당하는 그런 지능을 가지게 되었고, 그 지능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일반 학교에 계속 다니게 하는 게 그 당시 그 학교는 도움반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아이들 친구들에게 막 따돌림 받고 놀림 받고 하는 그 아이를 보면서 대안학교라는 대안학교는 다 알아보러 다녔어요. 정말. <laughs> 어떻게까지 알아봤냐면 어떤 학교는 너무 보내고 싶었는데 입학 대기 줄이 길었고 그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엄마가 그 학교의 교직원이면 그 학교에 아이를 데리고 다닐 수 있다 그래서 제가 공립교사를 그만두고 그 학교에 취직을 하려고 그 생각까지도 했어요. 그럴 만큼 정말 많은 학교들의 상담을 받으러 다니고 참관 수업도 보고 했었는데요. 저희 아이가 이제 지적장애에 해당하게 되면서는 선택의 폭이 줄어들었어요. 왜냐하면 대안학교는 그 학교만의 특별한 교육 이념, 교육 커리큘럼을 가지고 운영하겠다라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거지, 이런 경계성 지능을 가진 아이들, 느린 학습자, 지적장애를 가진 아이들을 위해서 더 편안하고 사랑이 넘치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그 학교가 사랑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그 학교에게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배려를 기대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일반 아이들, 보통의 아이들 중에서 그런 특별한 교육 커리큘럼을 희망하는 아이들이 모였을 뿐인 거지, 대안학교가 우리 느린 학습자를 위한 학교는 아니라는 거예요.
저도 대안학교에 보내고 싶었고 마땅한 학교라고 보이면 가가지고 막 어떻게든 네, 사정을 해서 네, 저희 아이가 상황이 이런데 이 학교에 좀 다녔으면 좋겠어요. 사정 많이 해봤어요. <laughs> 근데 이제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거절 당했습니다. 저희 학교는 이 아이를 따로 특별히 케어해 주실 만한 선생님이 안 계십니다. 라고 하시고, 맞아요. 네, 느린 학습자, 뭐 일반 학교에서도 느린 학습자를 위해서 따로 배려를 받진 않지만, 그러니까 개별화 교육 대상자, 특수교육 대상자가 아닌 다음에는 따로 배려를 받기 어렵지만 배려를 기대하고 대안학교를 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또 홈스쿨링도 왜 생각을 안 해봤겠어요. 제가 저희 아이가 소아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그 당시에 홈스쿨링을 하려고, 홈스쿨링을 시작하면서 제가 사직을 한 거였기 때문에 홈스쿨링도 당연히 네, 고민의 대상이었지만 아이가 원하지 않았어요. 아이는 친구들이 있는 학교에 가고 싶어 했고요. 엄마랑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런 아이를 억지로 집에 앉혀놓고, 제가 물론 초등교육과정 다 가르칠 수 있죠. 네, 눈 감고도 가르쳐요. 얼마든지 네, 아이 참아가면서 웃으면서 하루 보낼 수 있어요. 그런데 아이가 싫다잖아요. <laughs> 싫다는 애를 집에다 두고 얘가 학교에 갔을 때 힘들까봐 상처받을까봐 집안에만 두는 것도 얘를 위한 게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하나의 또 대안이 있다면 특수학교죠. 저는 중학교를 특수학교로 진학하기를 희망했어요. 특수학교에 가면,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 일반 학교에서 일반 친구들에게 워낙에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특수학교에 가서 비슷한 친구들끼리 모여 있으면 그 안에서 상처를 받는 일은 덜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었거든요. 그래서 특수학교를 저희 <clears throat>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특수학교들을 많이 알아봤고 몇 군데 상담을 받아본 결과 뭐였냐면, 저희 아이는 너무나 경계성에 가까운 지적장애 3급을 가지고 있어서 특수학교에 가기에는 조건이 좀 맞지 않는 거예요. 특수학교는 지적장애 1급부터 입학이 이제 먼저예요. 그러니까 장애 정도가 심할수록 먼저 입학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기 때문에 1급, 2급 친구들이 대부분이었고요. 몇 자리 남지 않은 TU를 3급 친구들이 이렇게 나눠 가져야 되는 거고, 특수학교는 한 학급에 한 학년에 5명이에요. 제가 상담 갔던 학교들은 그랬어요. 5명 중에 자리가 없으면 못 들어가는 거고요. 그나마도 자리가 났을 때 내 앞에 대기했던 친구들이 있거나 지능이 더 이렇게 낮은 친구들이 있으면 얘네들이 우선순위, 즉 우리 아이는 기다려도 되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았고, 또 하나는 우리 아이가 외로워서 특수학교를 가려고 했는데 특수학교에 갔을 때 또 외로울 수 있겠다. 그러니까 아이들의 지적 수준이 너무나도 천차만별이어서 서로 비슷한 수준의 친구를 만나는 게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특수학교 역시 고려의 대상이 되지 못했어요. 많은 상담 끝에 또 좌절을 했죠. 저는 특수학교만 가면 이제 아이가 상처받지 않고 편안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제 마지막 신랄 같은 희망을 품고 저희 아이처럼 경계성 지능을 가진 아이들이 다니는 중학교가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저희 너무나 감사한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셔서 학교 이름을 딱딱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저희 집에서 차로 1시간을 운전을 해야 아이를 데려다 줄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아이 때문에 사직까지 했는데 그거 못하겠어요. 운전도 할 줄 아는데 저는 하겠다라는 마음이었고, 혹은 정말 학교가 좋고 아이가 적응해서 잘 다닌다면 또 이사를 갈 마음도 있었어요. 그런데 <laughs> 이 학교는 지능 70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학교였어요. 70에서 80 사이의 지능을 가진 아이들만 서류 전형을 통과하는 거예요. 저희 아이가 <laughs> 59거든요. 그 당시엔 또 60대 정도였어요. 5, 60 정도 되는 아이들은 지능이 모자라서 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수학교도 못 들어가고 경계성 지능을 가진 아이, 경계성 지능을 가진 친구들을 위한 학교도 못 들어가고 그 사이 지능인 거죠. 그러니까 대안학교도 안 받아주고 홈스쿨링은 본인이 싫다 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까지 상처받고 힘들 줄 알았지만 일반 학교에 갔고, 일반 학교 중에서도 도움반이 있는 학교만 다녀야 되기 때문에 동생들은 다 형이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형이 하는 학교, 형 다니는 학교 가고 싶어 했지만 형 다니는 학교는 <laughs> 도움반이 없어서 못 가고, 다른 학교, 더 먼 학교로 가게 된, 이런 구구절절한 <laughs> 사연이 있답니다. 우리 느린 학습자 키우시는 어머님들 학교 선택하는 문제 혹은 홈스쿨링이나 대안학교 엄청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셨을 거고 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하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등급을 받냐 안 받냐부터 시작을 해서 개별화 교육 대상자가 될 거냐 말 거냐, 그리고 학교 종류, 학급의 종류, 도움반에 입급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우리는 늘 우리 아이들에게는 선택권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 최대한 어떻게든 아이에게 좋은 환경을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참, 그것들을 <laughs> 주변에서 너무 쉽게 말씀하시면 진짜 상처받아요. 네, 우리가 그냥 나 쉬우려고 돈 덜 쓰려고 일반 학교에 보내놓고 이러고 마음 끌리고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우리 느린 학습자 어머님들 힘내시고요. 또 혹시나 느린 학습자들이 이렇게 좀 경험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좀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학교, 좋은 학교 정보 있으면 우리끼리는 서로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이 이것밖에 없어서 너무 죄송하고요. 제가 그랬다고 해서 우리 어머님들이 못 찾게 될 거라는 건 아니니까 우리 어머님들은 꼭 아이에게 더 편안한 환경이 되는 학교를 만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